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제가 구박 십일 여행을 하면서 캐리어에 뭘 챙겼는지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어, 저는 진짜 어, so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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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부상이고요. 구박 십일이 사실 짧지 않은 여행 기간이잖아요. 근데 짧게 갈 때도 저는 보부상이거든요. 근데 구박 십일 짐을 챙기다 보니까 진짜 챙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약간 쓸데없는 것까지 너무 많이 챙겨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구박 십일 제 캐리어에는 뭐가 들었는지 한번 같이 캐리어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제 캐리어는 일단 요, 요거예요. 요거. 요거 이십사 인치고 얘가 확장형이어가지고 되게 많이 늘어나가지고 짐이 이십사 인치 치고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얘 가지고 왔어요. 저는 요거랑 요 가방 백팩을 하나 메고 이제 출발했거든요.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캐리어를 열어보면 자, 이렇게, 이렇게 캐리어가 돼 있고요. 이쪽은 옷으로 가득 차 있어서 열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옷은 딱히 보여드릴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 옷을 열면 이게 터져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옷은 열지 않을 거예요. <laughs> 옷을 제가 구박 십일인데 열 벌 이상을 챙겨왔어요. 약간 옷장에 있는 옷을 다 넣게 되더라고요. 자, 이쪽에는 이제 제가 뭘 챙겨왔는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파우치를 여러 개를 챙겨왔어요. 저는 뭐 가방이나 옷을 샀을 때 이런, 어, 파우치 버리지 않고 이렇게 보관을 해놔요. 왜냐면 이렇게 여행 가거나 할 때 이렇게 하나씩 넣으려고. 자, 요거는 이제 속옷을 넣어놓은 거고, 그리고 요거는 보면 이제 수영복. 어, 동남아에 왔으니까 수영을 해야 되잖아요. 저는 그 수영복도 세 벌이나 챙겨왔어요. <laughs> 근데 제가 수영을 두 번밖에 안 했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생각보다 별로 안 더워요. 그래서 수영을 두 번밖에 안 하는데 수영복은 세 벌을 챙겼다. 이것이 바로 프로 보찜러의 자세이죠. <laughs> 세 개 다 챙겨서 굳이 캐리어를 빵빵하게 이렇게 만들었고요. 아, 요거는 그거예요. 기초 용품. 스킨케어 제품인데 스킨케어 제품도 저는 한 가지만 <laughs> 가져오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챙기거든요. 크림도 두 개, 막 앰플도 두 개 이렇게 챙기는데 이번에 팩을 좀 많이 가지고 왔어요. 팩을 챙겨오면서 진정팩을 챙겨와서 진정 앰플을 안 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날씨도 덥고 약간 그러다 보니까 피부에 뭐가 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팩만으로는 좀 부족했는데 그건 좀 아쉬운 부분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건 이제 세안용품인데 어, 저는 세안용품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왔어요. 음, 세가지고 냄새가 좋아요. <laughs> 어, 저는 동남아 여행을 하거나 할 때 머릿결이 되게 퍼석퍼석해지더라고요. 물이 바뀌어서 그런가? 호텔에서 주는 그런 린스를 쓰거나 하면 전혀 효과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파우치에다가 제가 쓰던 트리트먼트랑 샴푸 이런 걸 다 담아왔어요. 이거는 담아봐봐 파우치라고 <laughs> 제가 여행을 준비하면서 구매를 한 거고 거의 세 팩씩 담아온 것 같아요. 샴푸 세 팩, 트리트먼트 세 팩. 그리고 뭐 이런 거 조그만 거는 사실 들고 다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바디워시는 그냥 통째로 들고 와버렸고, 그리고 제가 이번 여행에 오면서 정말 정말 여행 갈 때 꼭 가져가려고 아껴 썼던 <laughs> 이 클렌징 밤인데 얘가 진짜 좋아요. 가장 장점은 저는 이게 튜브, 튜브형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보통 이렇게 떠서 쓰는 거는 진짜 불편하거든요. 용기의 형태만 바꿨는데 어떻게 이렇게 편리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 일 위예요. 정말 만족템, 정말 삶의 질 수직 상승. 이렇게 떠서 바르고 그 스틱 있잖아요. 안에 들어있는 거. 그거 닦아서 넣어야 되는데 이건 그냥 얼굴에다가 직직직 짠 다음에 비비면 돼가지고 되게 좋아요. 세안도 깨끗하게 잘 되고 마스카라까지 한 방에 다 세안되고, 그리고 여기 오래오래 문지르면 저는 약간 블랙헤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를 한국에서 주구장창 쓰다가 아 이거 근데 여행 갈 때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 안 쓰고 아껴뒀다가 가져온 제품이에요. 하트 퍼센트 콤마스 온 라이프 에센셜 클렌징 밤. 이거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이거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정말 추천 추천. <laughs> 그 다음에 저는 화장품 파우치를 또 프로 보찜러잖아요? 제가 몇 개를 들고 왔냐면 짠! 세 개를 들고 왔어요. 세 개도 그냥 뭐 날씬한 세 개가 아니라 진짜 이렇게 빵빵해가지고 터질 것 같은 세 개를 들고 왔어요. 제가 뭐지? 화장품도 약간 색조 그냥 하나만 들고 오면 되는데 여러 개를 다 챙기는 그런 이상한 습관이 있어요. 블러셔도 막 세네 개, 섀도우 팔레트도 막 세네 개. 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상하게 마스카라도 두세 개, 아이라인 두세 개 뭐 이렇게 챙겨요. 저 진짜 보찜러예요. 프로 보찜러, 보부상. <laughs> 그리고 저는 가방, 가방도 여러 개를 챙겼어요. 가방도 세 개를 챙겼는데 이렇게 멜 수 있는 조그만 보조 가방, 그리고 뒤로 멜 수 있는 가방도 챙겼고요. 왜냐면 프로 보찜러인데 여행하면서 보, 보찜 지고 댕겨야 되잖아요. 많이 들고 댕겨야 될 것 같아서 이것도 챙겼고, 그냥 크로스백, 뭐 이렇게 숄더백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가방까지 챙겼어요. 그리고 저는 또 모자! 모자를 또 엄청 챙겨왔어요. 이거 말고 한 개가 더 있거든요. 보라 색깔? 약간 알록달록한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쓰려고 모자도 많이 갖고 왔고, 또 자 보시면 여기에 이거 뭐냐면 선글라스 가방이에요. <laughs> 여기에 선글라스도 네 개나 가지고 왔어요. 굳이 네 개를 갖고 올 이유가 있을까 했는데 네 개를 또 이렇게 보시면 짠! 그리고 두 개가 더 있지요. <laughs> 이렇게 총 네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어, 뭐 다른 분들도 다 챙기셨을 거예요. 여행자라면 다 챙겼을 것들을 이렇게 다 가지고 왔고, 저는 진짜 신발도 여러 개 가져왔어요. 자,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laughs> 가지고 왔고요. 아니, 이게 캐리어에 어떻게 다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그리고 어, 제 캐리어에 약간 쟤는 저걸 왜 들고 갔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아이템이 좀 몇 개 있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는 요거 요거. 제가 계속 이거 몇 번이나 아마 영상 찍을 때 한 것 같은데 속눈썹 펌제거든요. <laughs> 이거 제가 왜 들고 왔냐면 <laughs> 혹시 눈썹 펌이 풀려서 눈썹이 처질까봐 얘를 그러면 해가지고 또 바로 바짝 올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얘를 가지고 왔어요. 왜냐면 얘가 어, 하는 방법이 되게 간단하잖아요. 사실 그냥 묻혀놓고 하면 되니까. 진짜 어이없는 거 일 번 얘, 얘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어, 이거 뭐 어이없는 건 아니고 다들 당연히 비타민 드시잖아요, 한국에서. 근데 저는 약간 비타민을 꼭 챙겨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일단 제가 여행을 왔을 때 한 살이 더 먹잖아요. 그래서 비타민을 잘 챙겨 먹어야겠다. 그리고 이제 여행을 하면 많이 걷기도 하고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이 피곤해져요. 그럼 혈색이 진짜 안 좋아지거든요. 피부가 탄다기보다는 약간 혈색이 안 좋아지면 약간 잿빛이 돌면서 사람이 더 검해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더 검해질 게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laughs> 혈색을 지키자 해서 이렇게 비타민 통에 비타민을 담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이 네 가지 비타민이 들어있고요. 이것도 추가적인 비타민인데 <laughs> 제 친구가 한국에서 이렇게 비타 스틱을 보내줬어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먹던 건데 이것도 이렇게 좀, 좀 피곤하다 싶으면 먹으려고 이렇게 데일리 비타 스틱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그러고 또 이제 이 보조식품 같은 걸 또 들고 왔는데 <laughs> 아, 제가 진짜 많이 들고 온 것 같아요, 이상한 거를. <laughs> 자, 요거는 이렇게 티잼 콤부차예요. 이걸 제가 왜 들고 왔냐면 제가 먹는 걸 진짜 진짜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먹는 걸 맨날 억지로 참아요. 근데 제가 그걸 여행을 오면 이제 끈을 놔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서 살이 찌면 한국에서 돌아가서 일을 바로 복귀하기도 힘들고 복귀하기 전에 살을 빼야 되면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조금만 찌고 싶다 싶어가지고 이 콤부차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운동하기 전에 얘를 먹고, 아니면 너무 많이 먹었다, 저녁 늦게까지 먹었다 한 날에는 얘를 한 잔 타먹고 잤어요. 프로페셔널한 마음으로 <laughs> 관리도 좀 하고 이제 그러려고 가지고 왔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요거 압수인데요. 어, 제가 많이 걸으면 종아리가 진짜 아파요. 그리고 좀 퉁퉁 부어가지고 어, 많이 걸은 날에는 요 압수를 하고 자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요 압박 스타킹까지 이렇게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중요한 템인데 요거는 요 가방에 들어있는 아이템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여기에다가 뭘 넣냐면 캐리어에서 쓸 수 있는 거 이런 걸 넣었어요. 바로 안대입니다. <laughs> 제가 잠을 못 자면 피부가 진짜 많이 뒤집어지고 두드러기처럼 올라오고 입병이 진짜 많이 나요. 근데 제가 이제 밤 비행기 타고 오고 가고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 방콕에서 치앙마이 넘어올 때 기차 열네 시간 기차를 타고 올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기차는 어, 실패해서 어쨌든 버스를 탔는데 열세 시간 탔거든요. <laughs> 그래서 얘를 아주 유용하게 썼어요. 얘하고 그냥 다이소 가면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귀 막는 거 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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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아시죠? 어머, 다 구겨져 있어. 이거 이거 요걸로 귀까지 막고 저는 엄청 숙면을 했어요. 아니면 뭐 이어폰을 들으면서 이제 오셔도 좋고. 그 다음에 제가 또 뭘 갖고 왔냐면 보자 보자. 어, 어. 일단 요거 약간 아까 말씀드린 팩, 그리고 저 선크림도 이렇게 갖고 왔고요. <laughs> 야, 상비약 이거를 갖고 왔어요. 왜냐면 어, 제가 더우면 약간 편두통이 살짝 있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놀러 와서 마냥 놀고 행복하니까 편두통이 없더라고요. 그게 더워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여름에 막 일하고 힘들고 막 스트레스 받으니까 있는 거였어요. 이렇게 여러분 행복하면 편두통이 없어집니다. 아무리 더워도 편두통이 오지 않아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또 가지고 온 거 보면 요건데 여기 팩이 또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이거가 아까 말씀드린 수분 진정팩. 응? 어, 진정팩, 자극 진정팩이고, 자, 여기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렌즈들이 들어있어요. 프로 보찜러인 저에게 렌즈도 한 가지는 허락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laughs> 렌즈를 가지고 왔어요. 하파크리스틴에서 이제 선물로 주신 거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다 챙겨왔어요. 여기다가 뭐 이거 세 개뿐만이 아니라 뭐 엄청 많아요. 여기 보시면 뭐 렌즈 계속 나와요. 어쨌든 이렇게 갖고 왔고, 저는, 어, 지금도 하파크리스틴 렌즈를 착용을 하고 있어요. 올리브 색상입니다. 광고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저는 요거를 많이 착용을 했어요. 여행 와서 거의 이것만 착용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여기 보면 고데기도 있고 뭐 집게핀도 있고 집게핀도 뭐 여러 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laughs> 또 요 일병, 그 고질병을 못 고쳐가지고 또 여기에 또 이렇게 맥북을 같이 데리고 왔어요. 정말 사실 맥북 키긴 몇 번 켰어요. 근데 이제 넷플릭스 보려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맥북까지 가지고 왔고, 자, 이걸 찍고 있는 요 카메라, 카메라까지 가지고 와서 영상은 꽤 많이 찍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까지 저의 구박 십일, 어, 짐을 한번 보여드려봤어요. 이렇게 핸드폰에 적어놨는데 뭐 특별한 거 빠진 거 있나 한번 봐볼게요.
어, 다 한 것 같아요. 뭐 딱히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좀 쓸데없는 거 많이 들고 왔다. 특히 제일 쓸데없는 최강 일 번, 쟤 저거 왜 들고 왔지 하는 거 약간 제가 생각하기엔 눈썹 펌제? 뭐 이런 거 한번 <laughs> 제 가방에 과연 뭐가 들었을까 혹시 한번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찍어봤어요. 이제 또 캐리어에 넣고 다 담아야 되니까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어 이제 새해잖아요. 그 이제 여행도 다닐 수 있으니까 좋은 거 많이 보시고 좋은 데도 많이 다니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자 이렇게 제 왓츠인마이 캐리어백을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